할렐루야. 오늘은 마태복음 25장 31절 이하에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. 마태복음 세 가지 비유, 슬기로운 다섯, 어리석은 다섯 처녀, 그리고 달란트 비유, 마지막 비유, 양과 염소의 비유. 양과 염소의 비유야말로 궁극적으로 영생과 영벌, 심판의 기준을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비유죠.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이 양과 염소의 비유 뭐 내용이야 뭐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. 최후의 심판 때 모든 민족을 모으고 양과 염소, 오른편의 양, 왼편의 염소를 모으고 오른편 양들에게 야, 너희들 정말 내가 주릴 때 먹을 거 주었고, 목마를 때 마실 거 주었고, 병들었을 때 와보았고, 옥에 갔을 때 외로울 때 함께 했다. 그러니까 오른편 양인 분들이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? 그러니까 야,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고 나에게 한 것이다. 이 놀라운 우리 하나님, 예수님, 성령님이 얼마나 이 땅에 지극히 작은 자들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가. 정말 하나님이시죠. 정말 예수님이시다. 정말 구세주시다. 우리 이 땅에서 굶주리고 병들고 옥에 갇히고 외롭고 한 사람들 실망할 거 없어요. 주님의 관심이 누구의, 우리 외롭고 병들고 옥에 갇히고 굶주리는 사람들, 가난한 사람들, 낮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관심이 집중돼 있다. 아멘이죠. 근데 이제 왼편 그 염소들, 야, 너희들 내가 주릴 때 뭐 목마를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, 병들 때 뭐 옥에 때 와보지도 않고, 외로울 때 거들떠 보지도 않았, 나그네 되었을 때 거들떠 보지도 않았다. 그러니까 언제 우리가 안 했습니까? 그러니까 야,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고 나에게 안 한 것이다. 이 기독교는 근본적으로 이 천지개벽 사상입니다. 예? 예. 모든 게 바로 잡힐 때 <laughs> 땅에서 그 호의호식하고 막 높은 자리에서 뭐 군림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바닥으로 내려가고 <laughs> 지옥 가고, 이 땅에서 비참하게 가난하게 핍박받으면서 맨날 뭐 그 노예처럼 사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천국을 차지한다는 게 이게 예수님의 복음이에요. 아멘이죠. 이것도 모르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은 전혀 예수를 모르는 거야. <laughs> 예? 이 복음이 전파돼야 됩니다. 예? 천지개벽길이 일어난다. 모든 것이 뒤집어진다.
마치 그 흑백 필름이 어두운 데는 밝아지고 밝은 데는 어둡게 현상이 되듯이 지금 땅에서는 밝게 보이지만은 최후의 심판 때가 되면 다 지옥으로 <laughs> 떨어져 버리고 좋아 보이지만 다 혼나게 되고, 이 땅에서 막 맨날 고민하고 고생하고 살지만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서 막 그 노예제도가 막 수천 년 계속됐잖아요. 그 노예제도가 끝난 게 미국 뭐 노예 해방된 게 1860년 남북전쟁, 그런데 진정한 노예 해방은 지금도 안 됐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그 segregation 흑백 분리가 철폐된 게 뭐 1960년대 그 60년밖에 안 됐습니다. 그런데 그러니 그 뭐 백인들 우월감에서 흑인들 지금도 뭐 흑인, 뭐 히스패닉, 아시아계 그 우습게 하는 마음이 속으로는 은근히 있는 거죠. <laughs> 일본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에이, 저것들 옛날에 우리 노예였는데 <laughs> 생각하는 은근한 마음이, 시간이 더 가야죠. 그 뭐 일정이 끝난 게 지금 뭐 얼마 됐어요? 80년 됐는가요? <laughs> 그 우리 주제를 알아야 되는데, 여하튼 그 땅의 역사는 비참하기 짝이 없는 정말 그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, 심판의 기준이 땅에서 막 떵떵거리고 막 그 호의호식하고 막 그 호령하던 자들은 다 지옥 가고, 땅에서 빌빌대는 사람들이 <laughs> 천국 간다는 거. 이 진리를 모르니까 뭐 좋은 게 좋다, 보이는 게 좋다 생각하고 막 그 무시하고 막 막 호령하고 막 이렇게 지금도 사는 일이 판을 치고 있잖아요. 복음이 전혀 전파가 안 돼 있어요. 제가 볼 때는. 복음이 전파되는 게 뭡니까? <laughs> 양과 염소의 비유가 전파됐어야 그게 복음이 전파되는 거죠. 양과 염소의 비유, 개신교는 거의 이거 얘기 좀 하죠. 하는데 실천은 안 하죠. 카톨릭은 이거 때문에 실천을 많이 합니다. 이거 우리나라 대표적인 게 그 오 신부님 하시는 그 뭐죠? 예, 그 있잖아요. 거기에는 막 모든 무위탁자들, 노숙자들 다 불러들여 가지고 하잖아요. 이 마태복음 25장 때문에 좀 살기 좋아진 세상이 된 측면이 굉장히 많아요. <laughs> 뭔 얘기냐면, 우리 양의 자리에 서야지 생각하고, 지극히 작은 자들 돌보는 그런 조금이라도 있단 말이에요. 예. 카톨릭은 굉장히 열심히 하죠. 개신교는 뭐 믿음, 오직 믿음만 <laughs> 얘기하고 그러면서 그 믿음이 있으면 되는 거지 뭘 지극히 작은 자 돌볼 게 뭐 있대요? 이런 그 심보 가지고 교회 지도자 역할을 노릇하고, 그러니까 그런 교회 지도자 밑에서 그 비슷한 성도들이 뭐 태반인 게, 그러니까 사회에서 야 저게 무슨 교회냐, 교회 세력만 부리려고 막 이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도 막 집회하고 그러다가 맨날 손가락 기가 막힌 개신교의 현실입니다. 여하튼 우리 주님께서 첫째로 정말로 지극히 작은 자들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돼 있다. 그러므로 지극히 작은 자들 실망할 거 없다. 그 다음에 땅에서 뭔가 있는 사람들, 땅에 위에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이 25장 양과 염소의 비유를 정말 마음에 새기고 그 지극히 작은 자들을 어떻게 돌볼 것인가, 여기에 늘 관심과 초점을 갖고 움직여야 된다. 그래서 이 신앙이라는 건요, 그 5대 바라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예? 오왕신앙. 예? 첫째는 사람을 바라보면 안 돼요. 하나님, 예수님, 성령님을 바라봐야 돼요. 아멘이죠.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. 나의 하나님 한 번은 안 만족하겠네. 사람들 들여다봐야 뭐 다 50보 100보 그게 그거죠 뭐. 하나님, 예수, 성령 바라, 아멘이죠. 땅을 바라보면 안 돼요. 천국을 바라봐야 돼요. 아멘이죠. 맨날 땅을 바라보면은 그 시기 질투심으로 나도 잘 살아봐야지. 언제 그 애소자 애주 지극히 작은 자들 돌보겠습니까? 예? 그 천국을 바라보면, 아, 천국에서 그 천국에 들어가려면 그 우리 양의 자리에 서야 되겠구나. 그래가지고 이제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. 실천하게 되는 거예요. 정말요, 제가 좀 부족하고 뭐 별로 한 일도 없지만은 이 작은 사람들 돌보는 일 조금만 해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, 얼마나 축복을 내리시는지 몰라. 정말로 우리 하나님의 관심이 지극히 작은 데에 가 있다. 그걸 알 수 있죠. 체험할 수 있어요.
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? 세상 뭐 이런 거 저런 거 봐야 별 볼일 없어요. 예수님 말씀을 봐야 돼요. 성경을 봐야 돼. 그런데 그럼 당신은 왜 자꾸 사서삼경, 불경 이런 얘기하느냐, 소크라테스 얘기하느냐 그러는데, 이 고담준론이라고 할까요? 이 정말 이 우주의 원리, 인간의 도리, 하늘의 이치, 천리, 천도 이런 걸 찾아가지고 헤매서 정리해 놓은 얘기들이 있습니다. 그건요, 예수님 말씀하고 별로 다르잖아요. 깜짝깜짝 놀라는 게, 이야, 이렇게 다들 생각하고 살았구나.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정말 최고의 진리라는 걸 더 확실하게 확인이 되고, 아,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, 그런 열심이 더 생기고, 그래서 그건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겁니다. 그냥 뭐 나만 잘났다 하면 되겠어요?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나, <laughs> 어떤 생각을 했는가, 지금 불교 믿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불교를 믿고 있는가, 좀 연구를 해야죠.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대화도 돼야 되겠고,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아, 기독교는 이런 것이면 소개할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아니, 생판 몰라가면서 그냥 불교 믿으면 지옥 간대요 이런 얘기만 해보면은 뭐가 되겠습니까? 그 다음에 뭐예요? 성경을 바라보는 거. <laughs> 그 다음에 낮은 데를 바라봐야 된다. 아멘이죠. 낮은 데. 높은 데 바라보, 땅에서 막 그 고관대작들 막 그 부귀영화 누리는 사람들 바라보면 안 되는 거예요. 낮은 데를 바라봐야 돼. 늘 낮은 데를 바라봐야 돼. 그 마지막으로 뭐예요? 뒤를 돌아보면 안 돼요. 앞을 바라봐야 돼. 아멘이죠. 예수님이 늘 강조, 야, 너희들 롯의 처를 생각해. 뒤돌아보지 말어. 앞을 바라봐야 돼. 사도 바울도 뒤에 있는 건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바라보고 전진하노라. 그 앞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본다면 주님 가르침대로 이 땅에 지극히 작은 자들을 어떻게 돌볼 것인가. 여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늘 움직이고 실제로 사랑과 인자, 자비, 긍휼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럼 좋은 게 뭐예요? 긍휼의 자가 복이 있으니 긍휼히 여김 받으리라. 정말 제가 예수님 믿고 긍휼 사역을 조금이라도 하려고 하면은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긍휼히 여기시는지 아, 정말 해볼 만하더라. 아멘이죠. 이 땅에서도 뭐 죽은 다음에 오른편 영생 의인들 천국자리 가는 것도 중요하죠. 그 제일 중요하죠. 뭐 그런데 그게 뭐 믿으면 뭐 그렇게 된다고 했습니까? 충지소 충지대, 작은 일에 충성되고 애소자 애주, 작은 사람들 사랑하고 그 주님을 <laughs> 사랑하고 그런 사람들이 영생 간다, 천국 간다고 그랬죠. 이거는 하나도 안 하고 생판 안 하고 그냥 막 그 평화의 궁전이나 짓고 사람들 끌어모아 가지고 뭐 이상한 짓 일이나 하고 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 집회하다가 코로나 막 그 퍼지게 하고 그런, 아이고, 그게 제대로 하는 거겠습니까? 정말 그 오른편 염소처럼, 왼편 염소처럼 하는 개신교 사람들이 <laughs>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뭐 나 잘났다나 하고 막 그 진리 예수님의 가르침은 뭐 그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냥 뭐 세력이나 키우고 헌금이나 끌어모아 가지고 궁전이나 지려고 하고, 예? 그 정말 이래서야 되겠습니까? 정말 다시 한번 진정한 종교개혁이 예수님 말씀 중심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우리 저는 정말 이 말씀 마태복음 25장 그 양과 염소의 비유 말씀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늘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오자성어 애소자 해주, 소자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. 늘 이거 하루에 한 번씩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제일 중요한 말씀, 복음 가운데 10대 복음이 있다면 애소자 애주 아니겠습니까? 예. 지극히 작은 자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. 이게 복음이라 말이에요. 예? 그 사람이 천국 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이게 제대로 전파되고 있나요? 예. 별로 그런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아직도 복음이 예? 전파되려면 아직도 먼 거 아니냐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는데, 하여튼 이 유튜브가 막 그 전 세계 언어로 통역돼 가지고 막 그 잘 사람들에게 전파될 때에 그러더라고요. 뭐 요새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덕분에 온라인이 막 활발하게 돼가지고 이 복음이 그 땅끝까지 전파되기가 쉬워졌다. 그래서 주님 빨리 올 거다 뭐 그런 얘기도 하던데, 근데 저는요 아직도 이 진정한 복음이 그 믿어지고 실천하고 전파되는 건 아직도 멀었다. 진정한 복음 가운데 맨날 뭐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얘기만 하고 막 그거 위해서 막 이렇게 막 교회에다 붙잡아 매고 뭐 시한부 종말론 비슷하게 뭐 겁주고 이게 복음이라고 생각, 그것도 필요하죠. 그렇지만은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애소자 애주를 실천하고, 정말로 너야말로 오른편 양의 자격이 있다. 너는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구나. 이런 그 음성을 날마다 들을 수 있어야 되는 이게 그 신앙생활의 그 출발이요 완성 아니겠습니까? 그러한 그 성도가 돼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, 그러한 그 성도의 인격이, 신앙 인격이 만들어 자기가 먼저 돼야 되겠죠. 그리고 그것을 만들도록 가르쳐주고, 그 주님이 마태복음 28장 지상명령이 뭐예요? 온 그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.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. 너가 먼저 그 배우고 지키면서 또 다른 사람들 천하 만민들 가르쳐 지키게 하라. 아멘이죠. 근데 그 뭐 거의 뭐 이거 안 되고 있어요. 거의 뭐, 예? 쥐꼬리만큼 뭐 덩어리는 크죠. 가톨릭, 오소독스, 개신교 덩어리는 크죠. 10억, 20억 뭐 믿죠. 그런데 진정한 복음인 이 양과 염소의 비유 하나도 성도들이 제대로 믿고 그게 심판의 기준이다. 그렇게 그 마음속 깊이 깊이 새기고 날마다 그게 예수님의 10대 말씀 중에 하나다. 이렇게 그 마음속에 새기고 정말 지극히 작은 자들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실천해야 되겠다. 이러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는 건 쥐꼬리밖에 안 돼. 그죠? 그냥 뭐 성당이나 막 어마어마하게 으리으리하게 <laughs> 지어놓고 싶고 막 그 폼이나 잡고 싶고, 이게 기독교가 아니다 말입니다. 진짜 복음은 쥐꼬리만큼만 전해주고 있고 거꾸로 복음만 어마어마하게 보이니까 사람들이 에이 까짓거 뭐 믿으나 안 믿으나 뭐 그것도 맞는 거야. 믿으나 안 믿으나 뭐 비슷비슷해요. 믿는 게 나은데, 그래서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, 제대로 복음을 믿고 실천하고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될 때가 속히 오기를 기도하고 정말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그 하늘의 축복, 땅에 기름진 축복이 날마다 체험되는 그러한 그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질 줄 믿습니다. 이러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. 아멘.